안녕하십니까, BlackShark입니다. 자, 여러분들 공부할 주식 관찰 종목 시간입니다. 자, 오늘은 한화오션, 한화오션이라는 종목 관찰해 보세요. 금요일 종가죠? 어, 십삼만 칠천육백 원. 이 종목을 한번 뭐 한두 달 전에 올린 것 같기도 한데 어쨌든 다시 한번 올렸어요. 이유는 뭘까요? 이 BlackShark가 이 한화오션이라는 종목을 올, 관찰 종목, 여러분들이 한번 공부할 종목을 올린 이유가 있, 있겠죠? 어, BlackShark 예, 주식 채널을 유심히 관찰하는 분들은, 아, 물론 뭐 한 이백 명밖에 안 되기 때문에 뭐, 어, 많은 분들이 안 보겠지만, 어, 유심히 관찰하는 분, 분들은 공부에 도움이 될지 모르겠습니다. 자, 첫 번째, 이십육 데드크로스가 이미 발생했었고, 그 다음에 어, BlackShark가 제자들한테만 알려준다는 삼, 사 개월 고가 돌파가 달성됐죠. 완성됐어요. 그쵸? 삼, 사 개월 고가 언제? 몇 월 달이었나요? 어, 아, 봅시다. 구월 삼십일 수요일. 수요일날 십이만 육천오백 원을 종가상으로 돌파했어. 언제? 시월 이십이일 날 수요일 날. 어? 그래서 이미 여기서 삼, 사 개월 고가 타점이 발생했다고. 어, BlackShark가 여러분들한테 이, 그러니까 소위 말하면 뭐, 어, 주식 뭐 비법이면 비법일 수 있고 주식 매매 방법이란 방법이라고 할 수 있겠지만, 이십육 진짜 가짜 골든크로스, 진짜 가짜 데드크로스, 그 다음에 삼, 사 개월 고가 돌파, 이 두 가지만 여러분들이 알고 있다면 주식 투자는 문제될 거 없어요. 어, 한 이 주 전에 BlackShark를 만나러 어, 창원에서, 경상도 창원에서 BlackShark 제자가 올라왔어요. 이 친구하고 안지는 한 사 년 정도 됐는데, 아, 많이 배웠는데 많이 이, 뭐 벌고 깨고 벌고 깨고 해갖고 다시 올라오라고 그랬어요, 서울로. 그래서 한 이 주를 만나갖고 다시 공부를 한, 한 다섯 시간에 걸쳐갖고 스터디 룸을 빌려갖고 공부한 적이 있었습니다. 아, 물론, 아, 요번에 내 BlackShark한테 배워, 배워갖고 다시 내려갔기 때문에 잘 할 거라고 믿고 있고요. 그리고 잘, 잘, 어, 잘할 수 있다고 본인도 스승한테, 아, BlackShark한테 문자가 오고 그랬는데, 어, BlackShark가 제자들, BlackShark가 믿었던 제자들은 크게 발전이 없었어요, 지금까지. 근데 BlackShark가 생각지도 못했던 가장, 가장 떨어진다고 생각했던, 예, 이 막내 제자가 있었어요. 이 친구가 지금 참 잘하고 있다고. 그래서 요번에 창원에서 올라왔던 제자가 그, 그 제자를 보면서도 많은 생각을 했다고 합니다. 중요한 거는 뭐냐면은, 여러분들이 주식 채널을 보든 주식 유튜브 채널을 보든 BlackShark 채널을 보든 간에 중요한 거는 일단은 그 채널을 시청을 하면서 일단 배우려고 하는 거고, 그리고 그 기법이 자기 여러분들한테 맞는다면은 그걸 일단 실행을 하려고 하는 시도를 해야 돼. 그런데 좀 하다가 때려치고 좀 하다가 때려치고 이렇게 되면은 어떤 유명한 사람들이 쓴 책이 베스트 주식, 주식 책이 베스트셀러 책이라 하더라도 여러분들한테는 무용지물이라고. 유명한 주식 유튜버 분들이 강의를 하면서 여러분들한테 자기네들이 그 노하우 같은 걸 알려준다 하더라도 여러분들이 그거를 받아들이지 않는다면은 그거는 아무런 도움이 안 돼요. 최소한 지속 일관성이 있어야 되는 거야. 그런데 어 이거는 뭐 좀 하다 보니까 안 맞네? 라고 때려치고, 어? 저 사람한테 가고 좀 듣다가 괜찮다 하다가 돈 못 벌면 때려치고, 이렇게 되면은 아무런 의미가 없어요. 이거는. 이거는 그 사람들한테 문제가 있는 게 아니고 여러분들은 본인, 본인 스스로가 문제가 있다. 어떤 거? 어떤 문제가 있다? 첫 번째, 투자 성향 자체를 여러분들이 파악을 못하고 있다는 거야. 내가 능력이 안 돼. 내가 초단타 능력이 안 되는, 안 되는데 초단타 그런 채널을 보면서 초단타를 배우려고 해요. 그럼 못 따라온다고. 그런데 일부러 억지로 꿰 맞추려고 한다고. 여러분들 이거 되게 중요한 얘기예요. 주식책이든 유튜브 채널에서 그 사람들이 어, 이렇게 강의하고 하는 거는 굉장히, 굉장히 중요한 그런 기법들이고 매매 방법들이야. 근데 그걸 받아들이는 사람들, 여러분들 자체의 문제가 상당히 있다는 걸 생각 안 해. 이건 굉장히 중요한 얘기라고. 내가 능력이 안 되는데 초단타 매매법을 따라가려고 해. 어? 돈, 돈을 벌고, 벌고 싶으니까. 그렇게 할 필요가 없다고. 내가 초단타 능력이 안 되면 단타 기법으로 가면 되는 거고, 내가 단타 기법이 안 되면 내가 단기 매매, 수익 매매 쪽으로 공부를 하면 된다고. 그런데 여러분들 그거 싹, 싹 무시한단 말이야. 무조건 초단타 이쪽으로 가버린다고. 그래서 나한테 기법, 나한테 안 맞네? 해하고 때려치고. 그래서 계속 초, 초단타 그런 강의만 쫓아다닌다고. 급등주나 쫓아다니고. 이거요, 백날, 천, 백 일 가고 천일 간다 하더라도 답 안 나와, 이거. 중요한 거는 첫 번째, 여러분들이 투자 성향을 정확히 분석할 줄 알아야 돼. 내, 내가 어떤 성격을 갖고 있고, 내가 어떤 투자 기질을 갖고 있고, 내 성격이 어떤 건지를 본인 스스로 정확히 파악한 상, 상태에서 내가 수익 매매를 공부한다 하든지 내가 초단타를 해야 되는데, 그 생각 자체를 안 하는 상태에서 무조건 돈만 벌겠다는 마음으로 초단타 강의를 듣는다고. 그러니까 깨먹을 수밖에 없는 거, 없는 거라고. 그 사람들한테 문제가 있는 게 아니고 여러분들 본인 자체한테 문제가 있다고. 쓸데없이 또 BlackShark가 오랜만에 이렇게 잔소리 했는데 이거 되게 중요한 얘기입니다. 여러분들 이 부분에 대해서 내 투자 성향에 대해서 좀 이런 본질에 대해서 좀 생각을 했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 시간 마치겠습니다.